아직은 괜찮아요.
응. 어?
저 하체 쪽하고.
여기 어때요? 여기 아프죠? 거기 아프죠? 지금 거기가 어깨야.
어?
자, 재밌죠?
어깨 안 좋은데, 민호?
자, 지금 그러니까 여러 개.
우리만 알고 있는 건데.
네. 왼쪽 귀는 왼쪽 어깨, 오른쪽 귀는 오른쪽 어깨인데 지금 오른쪽은 가지도 않았어요.
아.
지금.
저, 네, 왼쪽 어깨가.
여기가 왼쪽 어깨예요.
네.
네, 여기가.
좀 자극이, 아파, 아파.
예,
좀 자극이, 아파, 아파.
여기가 왼쪽 어깨예요.
지금 선생님이 아프죠?
여기.
요쪽. 그래서 엄해. 다 아파.
안면 피로.
그러니까 이게 뒤, 앞, 어깨. 그러니까 요쪽이 지금 다 지금 피로라는.
괜찮아? 위 12지장, 위, 식도, 내과 폐기관, 위 12지장, 위, 식도, 내과 폐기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뭐야.
선생님.
진짜.
선생님. 어디야? 거기 어디야?
어깨, 어깨, 어깨.
어깨.
어깨하고 등 쪽이에요. 거기가. 앗한데.
여기만 세게 누르신 거 아니죠, 지금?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의심이 있는 사람이 많아서 자기가 눌러보게 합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 맞아.
그렇지.
여기가 아픈데?
자기가 세게 누르는 거 아니잖아.
저 어깨가 안 좋거든요.
그렇지.
그때만 아픈 거래.
요 순간만.
그때만 아픈 거야.
예, 요 순간.
찬원아, 찬원아, 그때만 아픈 거야.
예. 소리 내, 소리 내, 소리 내. 왜냐면 소리 참으면 담 걸려.
너무 경쾌하다. 소리 내, 내.
자. 우와!
소리 내. 소리 내야 돼. 소리 내야 돼. 이제 괜찮아.
Last, last, last.
라스트. 됐어, 끝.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조금 좀 호흡, 호흡. 심호흡.
자.
살짝 봐봐. 얼굴 좋아진다, 얼굴 좋아진다, 찬원이.
자, 자.
얼굴 좋아져. 우와, 봐봐. 이렇게 났어.